코로나 때문에 밀렸어요. 네. 사실 저도 호칭은 뭐라고 불러주세요?
그냥 미실언니라고 불러주세요.
최초의 고민부터 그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 번호를 바꾸기까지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렸던 거죠?
유치원 때였어요. 남자애들은 이쪽 줄 서고 여자애들은 이쪽 줄 서라. 이런 말을 할 때부터 이미 이상한 걸 느낀 거예요. 나는 여기로 가야 되는데 눈치를 보아하니 내가 여자 줄에 서야 될 것 같다. 뭐 예를 들면 유치원 재롱잔치에서 한복을 입는데 너무 당연히 내가 한복 치마를 입어야 하는 상황? 이런 걸 마주하면서 아, 세상이 나한테 준 거랑 내가 느끼는 거랑 다르구나.
그런 만화 소재로 몇 번 다뤄졌었거든요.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더니 여자가 됐다 그러면 그런 만화책을 좀 많이 찾아보면서 주인공이 되게 부럽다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좀 했던 것 같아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저는 당연히 남자였기 때문에 이게 나는 뭐 로봇가 좋으니까 남자가 되고 싶나 봐, 이게 아니었어요. 나는 로봇도 좋아하고 소꿉놀이 하는 것도 좋아해. 근데 뭐 나는 당연히 남자인데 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태어날 때 성별을 선택을 해서 태어날 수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남자로 태어나길 바라고 이렇게 태어났을까요? 아니잖아요. 그냥 주사위 놀이라고 생각해요. 주사위를 던졌는데 2를 원했는데 1이 나온 거예요. 또 혹은 뭐 4를 원했는데 3이 나온 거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런 감정이 들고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해왔고.
그것들은 사실 뭐 이렇게 거스를 수 없는 거고 막 닥쳐오는 건데 그것들은 괜찮으셨을까요?
네. 네. 가슴이 나오는 게 너무 끔찍하게 싫었어요. 왜냐하면 그걸 근거로 사람들이 저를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그걸 숨기기가 점점 힘들어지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숨겼죠. 압박붕대도 해보고 굉장히 작은 속옷으로 압박붕대처럼 틀어막기도 하고.
그 2차 성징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하루에 샤워를 2번씩 하다가 3번씩 하다가 치달았을 때는 하루에 여름, 특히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몸이 붓잖아요, 자꾸 옷이. 그래서 하루에 막 8번, 9번도 샤워를 하니까 그냥 거의 욕실에 살다시피 하는 거죠.
미치겠죠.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부모님 원망도 해보고 막 울기도 하고 많이 울기도 하고요. 다시 환생이란 게 있다면 지금 당장 죽을 수도 있을 정도로 진짜 힘들었죠. 그거를 지금 말로 한다고 그거를 제 입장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직접 당해보지 않은 이상.
절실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 절실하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내가 차라리 이런 걸 전혀 꿈에도 꾸지 않게 그냥 완벽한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남성으로 태어났으면 차라리, 물론 최고는 일반적인 여성으로 태어나는 게 최고였겠지만 차라리 그냥 일반적인 남성으로 태어났으면 그게 훨씬 편하지 않았을까. 차라리 그렇게라도 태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나는 왜 이걸 포기 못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포기 못하겠더라고요.
이렇게 살지 않아 보려고 머리를 길렀었어요. 머리를 기르고 일부러 치마를 입었어요. 물론 뭐 여성이라고 그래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사회의 기준에 한번 맞춰보고 싶었어요. 되는지.
있나요?
엄마가 말하는 대로 진짜 제발 아니면 좋겠다. 나도 그냥 진짜 대학교 가서 머리 기르고 남자애 좋다고 그래서 남자애 만날 수 있고 그냥 그렇게 하다가 취직하고 결혼하고 그냥 엄마가 말하는 그 뭐라 해야 될까, 평범하다는 그 삶을 나도 살아봤으면 좋겠다 라고 계속 생각을 하다가, 아, 근데 진짜 안 될 것 같아.
수술을 결심하셨을 때 사실은 아까 사망 당한 것도 각오하고 한 수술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두렵진 않으셨어요?
안 두려운 게 없었죠. 그랬으면 수술 자체를 하려는 마음도 없었죠. 그거는 그런 것 같아요. 무슨 마음을 먹겠다고 하면 진짜 절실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절실하니까, 그만큼 절실하니까 돈을 갖다 바치면서 <laughs> 사망 동의서를 쓰면서 그 다음에 못 깨어날 수도 있어요. 그 말 들어도 그냥 수술을 받았듯이 진짜 얼마나 절실하면 그렇겠어요.
자신의 성기를 제거하고 성기능을 제거하고 대수술을 적어도 목숨을 걸어야 될 수도 있는 수술을 거의 2천만 원 주면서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냐. 만약에 그런 수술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미치광이가 아니야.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서 그게 유일한 삶의 방법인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역사가 있었다라는 걸 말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하고 하는 것 자체도 지금 상당한 어떤 권리의 제약으로 작용할까요?
저를 알아가고 저에 대해서 끊임없이 저에게 질문하고 이것이 맞는 것인지 옳은 것인지에 대한 가치 판단을 내가 감히 나에게 할 수 있을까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질문들을 다 쏟아내면서 저라는 사람을 만들어 나가는 그 긴 시간이 있었지만, 그 긴 시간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타인의 삶을 바라볼 때도 함부로 평가하거나 아니면 함부로 평가절하하거나 그러지 않는 저 자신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누구보다 저희 자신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고 누구보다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사회에서 받을 불이익조차 미리 먼저 알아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랜스젠더라는 결론이 났고 그 안에서 최대한 행복하게 살 방법을 모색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 자기 자신을 부정하지 말아주세요.